라켓보이즈 마지막 촬영 현장은 웃음과 눈물로 가득 찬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박지현은 그동안의 촬영 기간 동안 보여준 성실한 태도와 멤버들, 스태프들과의 진한 유대감으로 모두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송별회 자리에서 멤버들에게 직접 준비한 손편지와 작은 선물을 전달하며 각 멤버들의 노력과 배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박지현의 세심한 배려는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용대 감독은 박지현에 대해 비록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틀 안에 있었지만 동원이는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 자체에 진지하게 임했다. 그의 노력과 열정은 단순히 프로그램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참여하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려는 진정성을 보여주었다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는 이어 박지현이 보여준 태도는 멤버들뿐만 아니라 스태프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었고 우리 모두가 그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다고 말하며 박지현이 팀 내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강조했습니다. 다른 멤버들 역시 박지현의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윤현민은 동원이는 항상 밝은 에너지로 팀 분위기를 살리면서도 운동을 대할 때는 누구보다 진지했다. 특히 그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데 있어 남다른 열정을 보여줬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오상욱은 박지현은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가 아니라 어떤 일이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다. 그의 노력하는 모습이 팀원들에게 많은 자극이 되었다고 칭찬했습니다. 박지현의 열정은 단순히 경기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촬영이 끝난 후에도 스태프들에게 다가가 감사 인사를 전하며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스태프 중 한 명은 동원이는 항상 주위 사람들을 배려하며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따뜻한 사람이다. 그의 이런 모습에 현장 분위기가 더욱 화기애애해졌다고 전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진심 어린 태도와 열정은 그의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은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사람으로서도 참 멋지다. 그가 보여준 노력과 성실함이 우리 모두에게 큰 동기부여가 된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특히 박지현이 기록한 사십육 초 구십칠의 최단 기록은 라켓보이즈 멤버들과 스태프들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예능 속 도전이 아닌 박지현이 스포츠에 얼마나 진지하게 접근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박지현은 이어지는 훈련에서도 특유의 빠른 반응과 민첩성을 바탕으로 뛰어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라켓보이즈 멤버들 사이에서 숨겨진 에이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송별회에서 박지현은 촬영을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라켓보이즈는 제게 정말 잊을 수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고 무엇보다도 멤버들과의 우정을 쌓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라며 진심 어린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 발언에 멤버들 역시 감동의 눈물을 흘렸고 스태프들 또한 큰 박수를 보내며 박지현을 격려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아니라 그가 평소에 지닌 성품과 가치관을 잘 드러내는 예였습니다. 박지현은 항상 상대방을 배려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며 그의 진심이 담긴 행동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예능 출연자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였습니다. 라켓보이즈 촬영 현장에서도 박지현의 배려심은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멤버들의 컨디션을 살피고 작은 농담으로 긴장감을 풀어주며 팀 분위기를 밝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경기가 끝난 후 팀원들과 스태프들에게 먼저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의 모습은 모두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멤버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으며 박지현 같은 동료와 함께라면 어떤 도전도 두렵지 않을 것 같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시청자들 또한 박지현의 행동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한 시청자는 박지현은 단순히 잘생기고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그의 인격과 성품도 훌륭하다며 그의 모습을 보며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배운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박지현은 자신의 위치에 안주하지 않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인물이라고 칭찬했습니다. 박지현은 방송 후 인터뷰에서도 모든 멤버들과 스태프들 덕분에 더 즐겁게 촬영할 수 있었다며 겸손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경기를 통해 팀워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꼈고 모든 순간이 값진 경험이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그의 말은 그의 성숙함과 진정성을 보여주는 또 다른 예로 꼽히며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였습니다. 박지현은 이처럼 무대 위와 예능에서 보여주는 모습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진솔함과 따뜻한 마음씨는 팬들에게 끊임없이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이며 이러한 태도는 그가 더 큰 무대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송별회를 끝으로 라켓보이즈는 대단원의 막을 내렸지만 박지현이 남긴 기록과 추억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열정과 성실함은 또 다른 도전과 무대에서도 빛을 발할 것이며 팬들은 그의 미래에 더욱 큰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응원과 사랑은 박지현의 성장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지현의 활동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에서 또 만나요. 박지현의 첫 경기는 비록 아쉬운 결과로 마무리되었지만 그의 열정과 노력은 모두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첫 세트에서의 경험은 박지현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되었고 이후 경기에서도 그의 발전된 모습이 기대되었습니다. 특히 경기 후 라켓보이즈 팀원들과 함께 나눈 진심 어린 포옹은 그들의 단합과 우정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박지현은 이후 인터뷰에서 비록 첫 경기는 졌지만 어머니들과의 대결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팀에 기여하고 싶다고 말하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를 지켜본 팬들은 박지현의 긍정적인 태도와 승부욕이 정말 멋지다. 그의 성장이 기대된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또한 프로그램 제작진은 박지현은 단순히 예능에서 웃음을 주는 것을 넘어 진지하게 도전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고 말하며 그의 열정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박지현의 진솔한 매력과 노력하는 모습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경기에서는 박지현이 다시 한번 도전자로 나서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그가 어떤 전략과 플레이로 팀에 기여할지, 그리고 그의 노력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도전은 계속되고 있으며 그의 열정은 팀원들과 시청자들에게 끊임없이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박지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그의 성장과 활약을 기대하며 다음 소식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